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제9절 부채 핵심 이론 정리 및 객관식 기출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제9절 부채, 부채는 줄돈이죠. 줄돈은 기말 현재 1년 이내 줄돈이면 유동부채, 1년 이후 줄돈이면 비유동부채가 되겠습니다. 유동부채 종류가 중요하죠. 외상매입금, 지급어음 더해서 매입채무, 단기차입금, 미지급금, 미지급비용, 선수금, 선수수익, 예수금, 유동성 장기부채, 가수금, 미지급세금, 미지급배당금. 다음 중 유동부채인 것은 아닌 것은 또는 유동부채만 묶어놓은 것의 합계 금액은 얼마인가, 이렇게 자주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비유동부채 뭐가 있죠? 사채, 임대보증금, 장기차입금, 퇴직급여 충당부채, 장기성 매입채무, 장기 미지급금이 있습니다. 사채는 다시 밑에 보시면 시장 이자율과 액면 이자율 차이에 따라서 액면 발행이 있고 할인 발행이 있고 할증 발행이 있는 거예요. 액면 이자율은 내가 지급하기로 한 이자율, 시장 이자율은 남이 지급하기로 한 이자율. 나와 남이 같다. 그때는 액면 발행. 나보다 남이 더 많은 이자 준다. 그러면 할인 발행하는 거죠. 할인 발행. 내가 남보다 이자 더 챙겨준다. 그러면 돈을 더 받으면 돼. 할증 발행이 되어집니다. 이거 기억하시고, 액면 발행이란 사채가 발행될 때 회사가 수령하는 금액인 발행 금액과 액면 금액이 같은 경우를 의미하죠. 할인 발행은 더 적게 받은 경우에요. 사채 할인 발행은 발행 금액이 액면 금액보다 적은 경우이고, 사채 할인 발행 자금은 사채 어디에서? 액면 금액에서 차감하는 형식으로 표시하는 거죠. 만약에 발행가액, 발행 금액에서 차감하는 형식으로 표시한다 이러면 틀린 거예요. 이게 아니고 액면 금액. 할증 발행, 사채 발행 금액이 액면 금액보다 큰 경우이다. 사채 할증 발행 자금은 사채 발행 금액이 아니고 사채 액면 금액에 가산 더하는 형식으로 기재가 되었습니다. 사채 발행비는 별도의 단기 비용 처리하지 아니하고, 액면 발행되거나 할인 발행된 경우에는 사채 할인 발행 자금 여기에 플러스 가산하며, 할증 발행된 경우에는 사채 할증 발행 자금 여기에 차감 빼시면 돼요. 관련된 사례 보시면 되겠습니다.
충당부채는 불확실성 하에 부채를 의미하는 거죠. 확정부채가 아닌 충당부채, 충당부채 인식 요건은 다음에 세 가지 요건을 모두 충족해야 돼요. 첫 번째, 과거 사건이나 거래 결과로서 현재 줄 돈이다. 두 번째, 줄 돈의 유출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냥 높은 게 아니고 매우 높아야 되고 또 얼마 줘야 되는지 그 금액이 신뢰성 있게 측정 가능해야 되겠죠. 충당부채 종류는 평가성 충당금과 부채성 충당금이에요. 평가성 충당금은 이렇게 관련 자산 밑에 마이너스 차감하는 형식으로 표시가 되어지는 거죠. 대손 충당금은 채권에서 차감 표시, 감가상각 누계액은 유형자산에서 차감 표시, 재고자산 평가 충당금은 재고자산에서 차감 표시가 되어지는 거죠. 부채성 충당금은 앞으로 줄 돈이에요. 앞으로 줄 돈 뭐가 있다? 퇴직급여 충당부채. 앞으로 줄 돈 여기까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충당부채는 유출 가능성이 매우 높고 그 금액을 신뢰성 있게 측정 가능해 따라서 재무상태표 비유동부채로 공시하지만 우발부채는 주석 공시합니다. 퇴직급여 충당부채 기말 현재 전 임직원이 퇴사한다면 줄 돈을 회사 내부에 쌓아두는 게 퇴직급여 충당부채가 되어지는 거죠. 퇴직급여 충당부채는 언제 설정한다? 언제? 그렇죠. 보고기간 종료일. 기말 현재 재무상태표에 표시될 퇴직급여 충당금은 퇴직금 추계액 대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퇴직금 추계액이 뭘까? 퇴직금 추계액은 전 임직원이 퇴사한다면 줄 돈을 의미하는 거예요. 만약에 이 금액이 100원이다. 근데 설정하기 전 잔액이 50원이야. 그러면 추가 설정액은 50원, 차변의 퇴직급여, 대변의 퇴직급여 충당부채가 되어지는 거죠. 종업원 퇴사하면 퇴직급여 충당부채를 우선 상계하고 그리고 퇴직급여 단기 비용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퇴직연금은 두 가지예요. 퇴직연금은 확정급여형, 확정기여형. 확정급여형에 가입했을 때 퇴직연금 운용자산이 되어지는 거고 확정기여형에 가입하고 불입했을 때 퇴직급여 단기 비용 처리하시면 되는 거죠. 그게 제일 중요해요. 다시 확정급여형은 퇴직연금 운용자산, 확정기여형은 퇴직급여 단기 비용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확정급여형 운용 수익이 발생되었다. 그러면 대변의 이자 수익 또는 퇴직 연금, 운용, 수익 처리하시고 차변에는 퇴직연금 운용 자산이 되어지겠습니다. 우리 교재에 자세히 나와 있죠. 퇴사시 분개는 세무 2급, 세무 1급에서 주로 출제가 되고 있고 회계 1급에서는 나오면 틀리라고 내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냥 스킵하시면 되겠습니다. 합격 팁 다시 한번 강조 중요하고요. 객관식 기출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형 첫 번째.